그래서 2대 랜능크 투어 낮에 해볼게요. 아, 요거 진짜 좋은데 제가 했잖아요, 최근에. 자, 이북 리더 내 핵의 즉시장전이고요. cloaking을 제외한 고스 기본 연구가, 아, cloaking 제외하고 다 연구가 돼 있는 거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또 이거 안 들키는 게 중요하겠네요, 그죠? 울림은 이하 흰색 더블 넥서스 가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두 마리, 그죠? 두 마리만 있으면 되겠다. 그죠? 두 마리. 즉시장전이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다, 두 마리가 안 되나? 아, 두 마리가 안 되겠네요. 이게 하나니까. nuclear silo가 하나라서 두 마리 안 되고 한 마리로 쏘고 또 한 번 쏴야 되는 그런 것 같아요. 일단 장전 하나 돼 있고. 자, 상대는 투랜덤, 저희도 투랜덤. 일단 안 들키는 게 중요한데 이게 들키면 너무 어이없이 막히는 경우가 허다하죠. 그냥 핵만 막으면 되니까. 한 드라 만에 토스면 한 드라 두 마리 세워놓고 옵저버 하나 본진에 놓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일단 좀 빠르게 입구 막고. 팀챗 저그, 어우, 저그요, 저그. 저그는 좀 쉽지 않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드론 마당인가? 오버풀이나 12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드론 숫자 정확히 보면 알겠는데. 이분이 가시나? 그러면 저는 정찰 따로 안 갑니다. 아예 빼시네. 그럼 내가 가야겠다. 오, 야야야야야야야. 오씨, 대참사. 투저그. 아, 좀 아깝네. 오씨, 끝까지 들어와요? 오, 잠깐만, 잠깐만, 이거. 오, 야야야, 들어오면 안 돼.
왜 들어오시는 거예요? 저 마린 쏘잖아요. 오이씨, 끝까지 보겠다는 얘기야? <laughs> 야, 안 돼! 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단하시네. 아씨, 이거 그러면 한 번 더 꼬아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네요, 저도. 난 창에 다 받고 벙커 이쯤에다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와, 저걸 테란인데 가스를 보고 밀어 넣으신단 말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숨겨진 내공이 장난이 아니신 것 같은데? 랜능크니까 만약에 밀렸으면 안 넣었을 것 같은데 랜능크라서 넣으시지 않았을까? 아, 대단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돈 굳이 달 필요 없었는데 왜 달았지?
부속 건물 완성.
습관의 무서움, 그죠? 히덴? 11시 히드라덴? 그 곱등이 번식하기인가? 그럼 진짜 조심해야 돼요. 어우, 야, 둘 다? 잠깐만, 둘 다? 오, 곱등이 번식하기 맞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저도 이러면서 시즈탱크까지. 기. 아, 메카대군주 나이스입니다.
연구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일단은 나중에 치고 그러면 고스트 찍고.
어디가 아프세요?
메카대군주 능력이요, 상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설정.
일단 한 곳을 날려야 될 것 같은데 이 타이밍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일단 bionic하고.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연구 완료.
자, 즉시장전 할 거면 가스도 있어야 되고, 가스 일단 200은 있어야겠죠?
수송 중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주 잘 들립니다.
더블 해도 되나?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저기로 가고 있죠. 기회 어떻게 보면 이거.
목표 위치는
저 optical까지 개발했습니다 제가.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블라인드요, 블라인드. 없어. <laughs> 요요요요요요 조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자, 요거만 막으면 됩니다. 시즈 탱크까지 있고. 막았어. 일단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메딕 더 찍읍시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이러면은 그냥 아예 메카닉 가자. 퀸즈에스까지 박살나가지고 하이브도 좀 늘릴 테고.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와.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이게 그냥 dropship 태워놓고 스캔 찍어서 올 때 딱.
아군이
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됐습니다.
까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방어 좀 하고 일단 여러분.
부속 건물 완성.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마나 몸은 좋죠 뭐, 그죠?
나 상대 근데 멀티가 어딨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없는 것 같은데? 이제부터 그럼 저것만 방어하면 되는 건가요, 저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부속 건물 완성.
자, 그럼 저 온니골리아 찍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오히려 이럴 땐 방업이 더 좋을 수도 있어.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약간 저거 한 방 기다리는 건가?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즉시 가겠습니다.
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지되었습니다.
<laughs> 근데 다 해줘가지고 상관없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즉시장전이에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laughs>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이게 메딕 블라인드 쓰기가 되게 힘드네. 자, 이분 나가셨고. 이야, 파랑님이 그냥 버티시는 것 같아요. 자, 이거 이제 거의 사실 끝났죠? 파랑님이 안 나가실 이유가 없는데 이거 하나 남겨줘가지고. <laughs> 자, 이제 저것만 막으면 되는 거죠. 아, 근데 막을 필요도 없다. 여러분 그냥 공격합시다. 울림은 뭐 하시나? 커세요. 아, 이게 블라인드 다음에 쓸 때는 그냥 dropship에 태우고 다녀야겠다. 그죠? 아, 이게 생각보다 쓰기가 힘드네요. 자, 이제 요것만 막아주면 되는 겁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웹까지 아주 베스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이제 엘리 시켜봅시다 여러분. 이제 엘리 시켜도 될 것 같은데, 이제 남은 거는 뭐 그냥 다 팩 쭉쭉 늘려가지고 싸워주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starport도 지어주고, 서플 막 늘려주고. 자, 이게 거의 마지막일 겁니다 아마. 설마 드래곤볼 하시는 거 아니죠? 아, 근데 확실히 아니, 능력은 저희가 안 좋았어요. 이 정도면은 거의 우리가 빡셌던 것 같은데? 수고하셨습니다.